안녕하세요 여러분, 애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요 브레이드 솔로 루프 제 이 년 사용기를 가지고 왔습니다. 제가 이천이십 년 시월 사일부터 올렸던 인버네스 그린 브레이드 솔로 루프 언박싱 리뷰를 보셨나요? 이천이십 년 시월 사일에 올렸었는데 그때부터 약 이 년 정도 사용을 하면서 어떤 점을 느꼈는지 두 가지 포인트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그래서 먼저 채널 고정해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부터 누르고 출발하실게요. 그래서 애플 매장에서 브레이드 솔로 루프를 사이즈를 실착을 하면서 사이즈를 재다 보면은 애플 직원이 꼭 이렇게 말을 할 거예요. 늘어날 걸 감안해서 정 사이즈나 아니면은 한 사이즈 줄여가지고 구매를 추천드린다, 이렇게 말씀을 하실 텐데 실제로 늘어나냐 안 늘어나냐? 늘어납니다. 그래서 요 육 사이즈거든요. 육 사이즈가 늘어납니다. 그래서 실제로 요 당시에 이제 샀던 요 패키지가 있죠. 여기를 보면 여기 원래 사이즈에 홈이 파져 있거든요. 원래 사이즈의 홈보다 길어집니다. 지금 요 여기 느껴지시나요? 여기 여기 여기를 끝단으로 놓고 원래 이제 이렇게 끼워져 있죠. 그래서 원래는 사이즈가 요 정도가 돼야 되는 거예요. 근데 요만큼 늘어납니다. 그래서 더 정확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오늘 구매해온 요 블랙 유니티 브레이드 솔로 루프를 구매를 했습니다. 당연히 사이즈 하나 큰 걸로 칠 사이즈로 구매를 했죠. 그래서 육 사이즈가 늘어나서 과연 칠 사이즈처럼 되어버렸는지 한번 실제로 보시도록 할게요. 자, 그래서 브레이드 솔로 루프 보시면은, 다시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걸리는 부분인데 여기 요만큼 조금 늘어난 게 확인이 되시죠? 직접 자로 대보면은 여기 시작점부터 <clears throat> 여기 시작점부터 지금 약 영 점 이에서 영 점 삼 센티미터 정도가 늘어났습니다. 실제로 늘어났고요. 이게 과연 늘어난 게 칠 호랑 같은지 한번 보겠습니다. 새로 온 칠 호짜리 블랙 유니티 브레이드 솔로 루프 정품이고요. 자, 보면 보이시나요 여러분? 지금 육 호가 늘어났기 때문에 칠 호보다도 약간 오히려 길어졌어요. 그래가지고 이런 늘어나는 부분을 감안하시면서 쓰셔야 할 것 같습니다. 구매하실 때도 감안하셔야 될 거예요. 사이즈 잘못 샀나? 네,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제 사이즈가 변화한다는 거 보셨죠? 육 호와 칠 호가 거의 똑같아지는 사이즈를 보실 수 있을 거고, 그래서 이걸 감안하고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이 년 동안 제가 애플워치 브레이드 솔로 루프를 장착해가지고 사용하면서 느꼈던 점은 이 이상으로 편한 밴드는 없다입니다. 이 이상으로 편한 밴드가 없어요. 저는 실제로 이 년 동안 거의 이 밴드만 사용을 했고, 그래서 더 많이 늘어난 것도 있을 수 있어요. 충분히 그럴 가능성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
그만큼 저도 손목이 조금 두꺼워져가지고 이제 너무 딱 맞아서 좀 오히려 불편해진 감도 없지 않아 있는데, 편하게 쓸 때는 정말 이것만큼 편한 밴드가 없었습니다. 물 잘 빠지지, 냄새 잘 빠지지, 가볍지, 편하지. 정말 단점이라고는 내가 원래 구매를 고려했던 사이즈에서 변화가 생긴다. 이건 분명히 결정적인 단점이긴 합니다. 십이만 오천 원짜리 정가의 밴드인데 사이즈 조절도 안 되는데 사이즈의 변화가 생긴다? 이건 분명한 단점이죠. 하지만 그 단점을 제외한 나머지가 모두 장점인 밴드, 그것이 바로 애플의 브레이드 솔로 루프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단점이 너무 크네요. 그래서 저는 브레이드 솔로 루프 블랙 유니티 밴드로 넘어가려고 하는데, 문제는 육 사이즈가 조금 늘어났는데 칠 사이즈랑 같아졌는데 저한테 딱 맞아가지고 불편하다. 밴드 잘못 산 거 아닌가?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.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이거겠죠? 블랙 유니티 브레이드 솔로 루프의 언박싱과 간단 리뷰로 찾아오도록 할게요. 다음 영상 위해서 꼭 채널 고정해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네이버 블로그에서도 만나는 거 잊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.